안녕하세요. 명품 브랜드 르텐바이 트리마제 하이엔드 오피스텔을 소개합니다. 트리마제는 신흥부촌 성수동에서 분양 당시 명품 아파트로 유명세를 치르던 브랜드로, 르텐바이 트리마제는 동대문구 답십리 530-13번지로 일반 상업지구의 지하 5층에서 지상 15층 총 호실수 182세대와 상업시설 11호실을 공급합니다. 르텐바이 트리마제만의 특별함은 모든 옵션이 기본으로 제공되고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곳의 장점으로는 조식을 포함한 다수의 리빙 서비스가 있고요. 입주민들의 편리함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사통팔달의 입지, 편리한 교통, 완벽한 인프라, 최고의 미래가치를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